나코야 케이크 어땠어?
케이콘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근데 너무 긴장했어요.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진짜 긴장해 보니까?
진짜. 처음에
아, 아니, 아니, 아니야.
하이라이트 부분은
아니 근데 트위터에서 나왔는데?
생중계 한 거 아니에요? 안 했다면 죄송합니다.
아,
저희가 죄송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저희 생중계 했어요?
이거는
케이콘?
아니 근데 트위터 케이콘 트위터에서 나오고 있었는데?
그냥
맞아, 맞아. 오디션 왔어요.
아, 그러면 괜찮죠?
그치? 괜찮지 않아?
아니, 사실 제가 그 무대 올라가기 전에 지금 모습 그대로 꿈이 없는 이대로 이거 할 때 무슨 제스처 할지 너무 고민을 했단
음.
아, 맞아, 맞아.
말이에요.
어떤 제스처를 하면 좋을까 해가지고 내가 꿈이 없는
응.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 언니 거였어?
이런 거
그러니까 내가 추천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아, 그래서 언니 거를 했어?
그래서 이렇게
약간 살짝 꿈이
아,
하려
없는 이대로
하려고 했는데.
했는데 여러분들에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아서
했는데 잘못해가지고 손을 이렇게 옷을 잡아버린 거야. 이런.
너무 당황해서 돌았어요. 일단 돌았는데 생각보다 무대
아,
맞아.
괜찮게 나왔어요.
오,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다.
안 봤어요, 다들?
다행이다. 아,
아, 봤어.
아, 봤지, 봤지.
봤지?
봤는데.
어, 봤는데.
봤는데
맞아, 맞아. 네가 옷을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는 못 봤어.
아니, 그렇게 세게 뜯진 않았어요.
잘 나왔었어요.
잘 나왔었어요? 안 봤잖아요.
아니. <laughs> 대답 못한다.
왜 대답 못해?
대답 못해.
난 그냥 말해본 건데.
아, 진짜 웃겨.